안녕하세요. 될배우 정연우입니다. 제가 약 네 달 정도 전에 무료 프로필 촬영 이벤트에 대해서 공지를 했었는데요. 드디어 그 결과물이 나왔습니다. 되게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해주셨어요. 한 백 분 정도가 지원을 해주셨고 그 중에서 총 스물다섯 명을 선정을 해서 촬영과 보정까지 완료를 했습니다. 네, 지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되게 많은 배우분들을 만날 수가 있어서 저도 되게 공부가 많이 됐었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. 연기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었고 이제 갓 연극영화과에 입학을 하신 분들도 있었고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은 대학로에서 연극만 이십 년, 삼십 년 동안 하신 선배님들도 계셔가지고 많은 이야기도 듣고 요즘 배우로서 어떻게 생활을 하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나누고 되게 많이 도움이 됐었는데요. 제가 찍은 프로필도 배우 활동을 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얘기를 나누면서 느꼈던 게 제가 뭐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알고 있는 좋은 정보들도 많이 알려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그런 프로필 촬영 같은 거를 도와드리는 게 훨씬 직접적으로 많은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. 이런 도움을 주셔서 너무 고맙다라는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어, 제가 성북구에서 지원을 받아서 하는 프로젝트는 이제 전부 종료가 됐지만 앞으로도 제가 시간이 날 때마다 이벤트성으로 해가지고 무료로 배우분들에게 프로필을 촬영을 해줄 수 있도록 어, 열심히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번 유튜브 영상을 올려서 찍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어, 제가 빨리 유튜브 구독자 천 명을 찍어서 커뮤니티를 통해서 어, 공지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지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지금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좋은 배우로 성장하고 배우분들을 또 도와줄 수 있도록 열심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